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학년도 전주대학교 지역기반경영 커플링 사업단에 참여한 경영대학 회계세무학과 김가현입니다. 발표는 지역기반경영 커플링 사업단 소개, 사업단의 프로그램 소개, 참여했던 프로그램 중 가장 도움이 되었던 프로그램, 그리고 소감을 마지막으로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지역기반경영 커플링 사업단은 경영대학의 경영학과, 물류무역학과, 회계세무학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매년 참여학과의 삼 학년 진학 예정인 학생을 선발하여 이 년간 자격증, 인성, 실무지식 등에 대한 교육과 현장학습, 팀 프로젝트 등을 지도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공 팀 프로젝트, 지식서비스 산업의 이해 교육, 식품 경영 단기 현장학습 교육, 식품산업의 이해 교육, 모의 면접 경진대회, 현장학습 등으로 많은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그중 제가 커플링 사업단에 참여하면서 경험해 보았던 많은 활동 중 저에게 가장 도움이 되었다고 느낀 프로그램 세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공 팀 프로젝트입니다. 저는 일 학기에 참여하여 전주시 관광활성화 영상 공모전에 참여하였는데요. 회계세무학과 특성상 조별과제가 많이 없기도 하고 영상 편집을 해보면서 공모전에 나가는 게 흔치 않은데 팀 프로젝트에 참여해보며 평소에 접해, 접해보지 못했던 동영상 편집 기술을 익힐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처음 시작하였을 때 이에스지에 대한 지식도 많이 없었을 뿐더러 스왑 분석에 대한 지식은 더욱더 없었습니다. 하지만 공모전에 제출할 피피티와 영상을 제작해 나가며 이에스지와 스왑 분석, 이 외에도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확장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분들께서 전공 팀 프로젝트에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모의 면접 경진대회입니다. 모의 면접 경진대회는 다대다 면접을 통해 실전 모의 면접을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저희가 면접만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닌 학생들의 부족한 사항을 보완할 수 있도록 면접관님들이 조언을 해주시기 때문에 실전 취업 주-, 준비에 큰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모의 면접 경진대회에 참여한 학생들 중 면접 준비와 태도가 우수한 학생들에게는 장학금도 지급해 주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현장학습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삼 년에는 국민연금공단, 국민연금기금, 한국은행 전남본부, 한국거래소 등 다양한 곳으로 현장학습을 갔었습니다. 이렇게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힐링할 시간도 주시면서 국민연금공단 등과 같이 개인이 현실적으로 혼자 하기에는 힘든 공공기관 견학 같은 경험도 하게 해주십니다. 이렇게 커플링 사업단에서 폭넓은 경험을 하면서 취업 준비를 하며 또 열심히 참여했다는 장학금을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이천이십사 년 지역 기반 경영 커플링 사업단에 꼭 참여하셔서 많은 것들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